네, 우리 아름답고 귀한 찬양해 주신 우리 정성진 집사님, 네, 다시 한번 박수로 화답하겠습니다. 어, 저는 지금 매우 뜨거운 상태입니다. 예배도 뜨거웠고 마음도 뜨거운데요. 무엇보다도 지금 위장이 뜨겁습니다. 네, 이유가 있습니다. 부임한 지 무려 오백삼십삼 일 만에 육개장 한 숟가락을 뜸으로써 공식적으로 교회 식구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매우 행복하다. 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바-, 박수 받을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네, 우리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함이 행복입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이래저래 행사를 치르고, 어, 또 이제 열심히 봉사하시고 섬기시고 누리시는 모습을 보면서 살림이라는 단어를 좀 떠올려 보았습니다. 그 국어사전은 살림을 한 집안을 이루어 살아가는 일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안이 굴러가려면 사실 일이 있고 또 일이 발생하고, 어, 그리고 그 일을 또 감당을 잘 분배해서 해야 될 것입니다. 어, 그 일 중에서는요, 어, 그냥 너무 큰 일이고 가끔씩 일어나는 일이어서, 어, 인생에서 뭐 오 년이든 십 년이든 이제 이렇게 주기적으로 오는 중요한 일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 어떤 일들이 이런 일들도 있습니다. 매일 해야 되고 끊임없이 해야 되고 반복적으로 해야 되고 무슨 일이 있어도 놓쳐서는 안 되는 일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가장 하기 싫은 집안일은 무엇인가라는 설문조사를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은 집안일이라고 하는 것, 살림살이라고 하는 게 끊임없이 해야 되는 일이지만 그만큼 귀찮기도 하겠습니다. 어, 순서를 좀 말씀을 드리면 육 등 분리수거. 요새 많이 귀찮아졌죠? 네, 뭐 다 세척해야 되고 뭐 표시도 다 뜯어야 되고 이래가지고 훨씬 더 번거로워졌습니다. 저희 집은 식구가 여섯 명입니다. 배출되는 쓰레기 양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제가 그걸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편할 때는 한 손에, 하여튼 양손에 이 분리수거 용 봉투를 다 들고 한, 한 큐에 끝낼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저는 편합니다. 근데 식구가 많다 보니까 양손으로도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머리에 일 수도 없고. 자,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딸을 부르는 거죠. 네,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이라 쏠쏠하게 저를 잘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오 등은 무엇이냐? 바닥 청소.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죠? 또 이제 자녀나 손주들을 키우시면은 애들 뭐 놀고 오면은 뭐 다 더러워져 있고 뭐 먼지 흘리고 뭐, 예, 한 이틀 삼 일 안 하면은 뭐 방바닥이 머들머들합니다. 어, 좀 매번 이렇게 치우는 게 참 많이 번거로운 일이죠. 자, 사 등 빨래 넣기, 빨래 개기. 저는 식구가 여섯 명입니다. 자고 일어나면은 고봉밥처럼 빨래가 쌓여 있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정말 부지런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삼 등은요. 아, 화장실 청소네요. 그 뭐 일주일, 이주일 그거 아무렇지도 그냥, 그냥 이렇게 용변 보다가 어느 날 또 들어가 보면 또 냄새 엄청 심하지 않겠습니까? 매번 또 꼼꼼하게 이렇게 살펴보고 청결을 유지해야 되는 거 참 귀찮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 등이 저는 좀 의외였는데요. 끼니 준비였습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해주시는 밥만 먹고 요리도 사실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늘 편하게 이렇게 생활을 했었는데, 어, 이제 식구를 먹이기 위해서 아침은 뭘 해야 되고 점심은 뭘 해야 되며 저녁은 뭘 해야 되는지, 예, 그게 얼마나 괴로운 일이라는 걸 제가 이제 가정을 꾸려가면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열심히 이렇게 음식을 해줬는데 고맙다는 말 없이 투정하면은 됩니까? 안 됩니까? 네, 안 되겠죠. 네. 마지막 대망의 일 등입니다. 설거지. 안 하면은 쌓입니다. 이건 뭐 계속 놔둘 수가 없어요. 끼니마다 해야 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린 이 집안일이나 살림살이 공통점 혹시 아시겠습니까? 정말 열심히 해서 잘하잖아요. 누가 잘했다고 박수 쳐주지 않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잠깐 놓치거나 잘 못하면 티가 확 나버립니다. 그래가지고 그 안 한 것 가지고 옆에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거죠. 이게 살림살이고 집안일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죽하면은요, 요새 귀찮은 집안일을 도와줄 수 있는 가전기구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별명도 있습니다. 삼 대 가전 이모님입니다. 삼 대 가전 아닙니다. 삼 대 가전 이모님입니다. 네, 말씀을 드리면 이렇죠. 세탁건조기가 있겠고요. 식기세척기가 있겠고 로봇 청소기. 삼 대 가전 뭐라고요? 이모님. 예, 내가 불편한 거 다 해준다라는 거죠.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살림살이가 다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대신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건 만만치 않고 내가 맨날 해야 되고 끊임없이 반복해야 되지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누가 칭찬해 주진 않고 한번 이렇게 놓치거나 이러면 금세 티가 나가지고 도리어 안 좋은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것이 이 살림살이 혹은 이 집안일의 특징인 것이죠. 어, 그런데 저는 이런 어떤 일들이 사실은 교회를 돌보는 일, 특별히 이 일에 헌신하고 있는 관리위원회 일과 집안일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일맥상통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왜냐하면은 관리위원회가 맡고 있는 일 자체가 무엇이냐? 교회의 살림살이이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 살림살이가 또 빵꾸가 나면은 항상 또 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주보에 열심히 이렇게 헌금을 해가지고요, 정말 귀하게 이렇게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헌금을 했는데 주보를 딱 봤는데 어, 이게 뭐야? 내 이름 어디 갔어? 예, 누락이 돼버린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될까요? 또 이제 관리위원회 소속인 재정부를 찾아가서 이게 무슨 일입니까? 뭐 하든지 이 사이드로 이렇게 연락을 하든지 뭐 그렇게 되겠죠. 뭐 어쩌다가 이렇게 명단에 누락한 것이라고 그냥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당사자 입장에서 상당히 당혹스러운 일이고 또 말이 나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에어컨이 이제 잘 나오고 있는데요. 예배를 드리는 중에 에어컨이 갑자기 작동 중단을 해버리는 겁니다. 고장난 거죠. 자, 그럼 그때부터 설교를 열심히 집중해서 듣고 있던 성도님들이 무엇을 하기 시작하느냐? 손부채질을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예배가 힘들게 힘들게 딱 끝나고 나가는 길에 또 마음속으로나 또 이렇게 아, 이게 뭐 이렇게 관리가 잘 안 되는구나 또 생각해버리고 또 말이 나오면 이 관리위원회 입장에서 얼마나 곤란하겠습니까? 예를 들면 또 이런 것입니다. 차량 운행을 하다가 또 갑자기 문제가 생겼죠. 그러면 우리 차량 관리부원들이 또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또 뛰어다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관리위원회에서 하는 일이 지금 우리가 무사히 교회에 와서 아무 일 없이 예배를 잘 드리고 아무 일 없이 귀가하면 관리위원회가 어떻다고요? 일을 잘하고 있는 거죠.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리라는 일, 살림살이 다 똑같습니다. 무언가 열심히 하지만 티가 잘 나진 않고 오히려 조금만 실수하거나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티가 엄청나게 많이 나버리는 쉽지 않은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교회일수록요, 관리위원, 즉 관리를 담당하는 직분을 가진 사람만 열심히 교회를 돌보거나 섬기는 것은 어찌 보면 올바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좋은 교회는 관리위원회뿐만이 아니라 성도 각자가 주인의식을 갖고 아, 교회가 내 집이거니 하면서 열심히 교회를 돌보고 섬기고 그러한 일에 동참하는 것이 좋은 교회일 것인데, 저는 영등포교회가 그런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어떤 자세로 교회를 사랑하고 관리하고 섬겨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말씀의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교회의 살림꾼입니다. 우리 서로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갈라디아서의 배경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를 어지럽혔던 이단들이 있었는데 바울은 율법주의자 혹은 할례파라는 명칭을 주로 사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복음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계명에 충실해야 된다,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의 가르침을 멀리하고 예수님을 통해 받은 은혜, 이 은혜를 사실은 본문은 자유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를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사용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이, 권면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은 무엇이냐? 예수를 잘 믿으려면 율법을 준수해야 되는데 사실 그 중에서도 특정한 계명만 강조했다고 합니다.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할례를 반드시 받아야 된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안식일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음식과 관련된 정결규례를 철저하게 준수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바리새파였고요. 율법에 정통한 사람으로서 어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율법의 계명을 한 가지라도 준수하게 되면은 한 가지뿐만이 아니라 율법의 모든 전체 계명에 준수해야 된다라는 것, 의무를 짊어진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 율법의 계명이 몇 개나 될까요? 큰 계명만 따져봐도요, 육백십이 개가 됩니다. 세 개 지킨다고, 아까 말씀드린 안식일법이라든지 음식 정결규례라든지 할례 세 가지만 지킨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라도 지키면 모든 율법에 충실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게 뭐가 문제가 될까요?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기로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범죄한다면, 하나님 앞에 죄를 자각하고 깨닫게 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떤 기도를 하면 되겠습니까? 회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율법주의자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칙은 무엇이냐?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를 찾아가면 찾아가야 되냐면 속죄제를 드리러 찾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인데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지 않고 속죄제를 드린다. 엄청난 모순이겠죠. 이런 것입니다. 이런 모순에 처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율법주의자의 주장은 사실 문제가 많고 모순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우리가 율법과의 관계가 어떻게 재설정이 됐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 말씀은 오 장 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는데 그럼 무엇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느냐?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고 율, 죽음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고 율법과 심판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직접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라는 게 복음의 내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 율법의 조항을 지키겠다고 목숨을 거는 것은 마치 무엇과 같냐면 주인의 은혜로 종이었다가 자유인으로 이제 신분이 변화되었어요. 그럼 자유인으로 살면 되는데 다시 종 생활을 하는 것, 어찌 보면 어리석은 일이죠. 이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읽었던 오 장 일 절 말씀과 유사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오 장 십삼 절 말씀이 되겠는데요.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 자유를 육체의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십시오. 여러분을 부르셔서 자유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 오 장 일 절의 말씀과 유사합니다. 오 장 일 절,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어떤 것도 우리를 속박할 수가 없습니다. 율법 계명에 얽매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삼 절이 추가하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우리가 은혜로 얻은 자유를 무엇을 위해서 사용하겠느냐, 바로 그것이죠. 어, 그러면서 이 오 장 십삼 절의 중반 부분을 보면은 오 장 일 절에서는 율법이 자유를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멍에를 줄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한다면 오 장 십삼 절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육체의 욕망, 즉 자기 뜻대로 나는 욕심, 이것이 자유를 가진 그리스도인, 자유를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그 자유를 해칠 수 있고 멍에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자유를 가진 그리스도인인데 욕심의 노예가 돼버리는 거죠. 내 욕심대로 살다가 그 욕심에 끌려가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유를 욕심의 멍에를 걸머지는 그 어리석음을 피하고 욕심의 노예가 되는 삶을 피하고 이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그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으로 서로 섬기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십삼 절을 개역개정 말씀으로 보면은 후반부에 종노릇하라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킹제임스 버전이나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서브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섬기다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섬기려면 내가 높아져야 됩니까? 낮아져야 됩니까? 그 사람보다 내가 잘났다, 콧대를 높이면 섬길 수 없습니다. 절대로 섬길 수 없습니다. 내가 그 사람보다 섬김의 대상보다 낮아질 각오를 해야 되는 것이죠. 낮아져야 됩니다. 다시 얘기해서 자유인이지만, 자유를 가졌지만 그 태도와 자세는 섬김을 위해서 종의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종의 태도를 갖추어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힘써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 해답을 얻기 위해서는 자유인에게는 있지만 종에게는 없는 것 두 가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종은 자기 뜻이 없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종에게 자기 뜻이 어디 있겠습니까? 종인데요. 그럼 무엇이 있느냐? 주인의 뜻이 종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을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저지르고 상처를 주었습니다. 내가 일곱 번 정도 용서하면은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충격적인 답변을 하셨습니다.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하라. 칠 곱하기 칠십. 어휴, 사백구십 번이네요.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다함 없이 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해서 용서를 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충격을 받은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이 비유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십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인에게 종이 있었는데 만 달란트나 빚을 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정을 딱하게 여기고 만 달란트를 탕감해 주었습니다. 탕감받은 이 종에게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는 백 데나리온을 빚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백 데나리온을 빚지고 있는 친구를 어떻게 하느냐? 찾아가서 위협하고 멱살을 잡고 돈 갚으라고 하더니 이게 처지가 여의치 않자 고발해가지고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인이 이 사실을 알고 만달란트 빚진 종을 엄하게 책망하는 내용, 그리고 이어서 주인이 원하는 뜻은 무엇이었는지, 왜 탕감을 해주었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 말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이게 주인의 뜻이었습니다. 탕감해 주었기 때문에 그 백 데나리온을 빚진 그 친구를 똑같이 탕감해주고 은혜를 베푸고 어, 섬겨주기를 원했었는데, 그런데 종의, 아, 주인의 뜻은 그러했지만 종의 뜻은 그렇지를 못했던 거예요. 종의 뜻은 무엇이냐? 내가 하늘 끝까지 쫓아가서라도 반드시 기필코 빚을 받아내겠다. 이것이 종의 뜻이었던 것이죠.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해주지 못했습니다. 그 은혜의 의도를, 은혜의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탕감받, 탕감을 해주었길래 이렇게 주인이 핏대를 세우면서 책망하는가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만 달란트, 달란트는 무게 단위입니다. 시대에 따라서 이십칠 킬로그램 정도를 썼을 때도 있었고요. 삼십사 킬로그램을 썼을 때도 있었습니다. 중간값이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고, 시세도 조금 사실 금시세라는 게 시대를 따라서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일일이 다 검색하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지금 시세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만 달란트는 시세가 지금 시세로 이백이십조 원이었습니다. 이백이십조 원이었어요. 지금 시세로요. 그때 시세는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자, 그러면 이게 탕감 받을 그 금액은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탕감 금액이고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 데나리온, 이 데나리온은 일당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쉬지도 않고 일주일 이십사 시간 일한다고 가정을 해도 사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이백이십조 원, 사천팔백만 원, 비교할 수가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이백이십조 원짜리 은혜를 받은 걸 수도 있습니다. 갚을 수 없는 은혜인 거예요. 내가 뭘 해도, 무엇을 해도 도저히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갚는다는 것보다는 그 은혜가 감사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 드릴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가 있다면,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내가 받은 은혜를 그대로 흘려보내는 거죠. 내가 받은 사랑을 그대로 흘려보내는 것이고, 내가 받은 은혜대로 섬겨주는 것, 이것이 어찌 보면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크고 위대함을 아는 사람이라면 섬기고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교회를 사랑하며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힘을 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관리위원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유인에게는 있지만 종에게는 없는 것 두 번째 내용, 종에게는 자기 시간이 없습니다. 자, 그럼 종의 시간은 무엇일까요? 주인을 위해 일하는 시간이 곧 종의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재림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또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종이 있었고 악한 종이 있었더라 라면서 하신 비유의 말씀, 내용은 이렇습니다. 지혜로운 종은 주인이 먼 타국에 여행을 가고 있었을 때 임무에 충실했습니다. 조, 주인의 가족을 열심히 돌보았고요. 할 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주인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을 때 집안이 잘 굴러가고 사업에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너무 마음이 흡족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 재산을 너에게 맡기겠다라고 어, 그렇게 어찌 보면 직위를 높여준 것이죠. 칭찬을 받았고 보상을 받았습니다.
악한 종도 있었습니다. 악한 종에게 일어난 일, 우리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자, 악한 종이 있었습니다. 주인이 잠깐 외출했습니다. 떠나갔습니다. 그 상황에서 악한 종이 했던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동료들을 때렸습니다. 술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셨습니다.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놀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지혜로운 종과 악한 종의 차이점은 무엇이겠습니까? 주인이 떠나 있어도 나의 시간은 주인을 위해서 일할 시간이라는 것을 알고 실천하였던 지혜로운 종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종은 달랐습니다. 주인이 떠나자마자 이젠 내 멋대로 해야지, 내 시간 내 맘대로 쓸 거야 라고 했던 것이죠. 그것이 굉장히 큰 차이점이었던 것입니다. 집안일과 살림살이, 여러분들 일과표가 있습니까? 물론 일과표대로 내가 이때는 빨래를 하고 이때는 설거지를 하고 이때는 이런 일을 해야겠다라고 계획은 세워놓지만요, 집안일의 특징은 무엇이냐? 그런 일과표대로 진행이 안 된다는 거죠. 필요한 대로 일이 생길 때마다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종의 의식을 가지고 종의 태도를 가진 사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필요한 대로 섬기고, 그리고 교회가 부르는 대로 섬기고, 그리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종의 의식과 태도를 갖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옆에 바로 도움이 필요한 봉사의 자리가 보이거나 도움이 필요한 성도들의 모습이 감지가 되었을 때 이것저것 재지 않고 나의 시간을 들여서 섬기며 사랑하는 길을 걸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교회에 덕을 끼치는 그리스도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나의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 일할 시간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과 관리위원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옥과 천국을 모두 갔다 온 사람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천국을 가보고 지옥을 가봤더니 공통점이 너무도 많은 겁니다. 입는 옷도 똑같고 사는 집도 똑같고 먹는 음식도 똑같고 심지어 음식을 먹는 규칙도 똑같았는데 삼척이나 되는 긴 젓가락으로 음식을 먹어야 됐다고 합니다. 천국도 그렇고 지옥도 그랬습니다. 지옥에서는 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음식을 집어먹으려고 딱 집었는데 이게 젓가락이 너무 긴 겁니다. 이게 들었는데 몸을 꽈보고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도저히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승질이 나 있었는데 옆에 있었던 다른 사람이 이렇게 젓가락을 본인도 먹으려고 휘휘거리다가 입 앞으로 온 거예요.
어떻게 했겠어요? 몰래 앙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됐을까요? 열이 받는 거죠. 나는 배가 고파서 쫄쫄 굶고 있는데 감히 내가 젓가락으로 지금 음식을 먹어 하면서 그때부터 젓가락은 음식을 먹는 도구가 아니라 다툼의 도구가 돼버린 거죠. 다음은 천국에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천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똑같은 길이의 젓가락이었는데 음식을 집어서 상대방에게 먹여주기 시작했던 거죠. 물어봅니다. 맛이 어떠냐고. 맛있다고. 그러면서 상대방도 나에게 젓가락으로 음식을 떠서 먹여주었던 것이 천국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삼척젓가락, 지옥에서는 무기가 되었고 삼척젓가락이 천국에서는 서로를 섬기는 귀한 봉사의 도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있지만 없는 것처럼입니다. 나에게 자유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내가 이 자유를 누리면서 내 욕심대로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 시간 내가 원하는 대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교회와 성도를 섬기기 위해 기꺼이 종노릇 할 수 있는 성도. 나에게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에 충실한 성도. 나에게 많은 시간이 있고 활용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지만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을 위해 일할 시간으로 사용하는 성도. 그리하여서 교회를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영등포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관리위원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받은 이백이십조 원짜리 은혜, 이 무한한 은혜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속하여 주시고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이 은혜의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여 주시고 교회에 덕을 끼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헌신하게 하옵소서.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며 우리 형제자매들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종의 모습이 되어 교회를 돌보고 서로 극진히 사랑하며 섬기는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교회의 여러 업무와 시설과 재정과 중요한 일을 맡아 일하는 관리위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감당하며 봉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며 큰 상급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